한강입니다, 한강.
한강, 아이고 예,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영상까지 한강씨가 다 오나.
<laughs> 저희 고기, 고기 사러 왔는데.
몰라봐서 대선. 예?
고기 사러 왔는데.
고기 얼마나 사는데?
고기요.
어. 내 찍지 마소.
저희 아니, 찍어야 돼.
나는 찍으면 지금 나는 찍으면 우리.
찍, 찍어야 살 수 있어. <laughs> 비싼 건 얼마나 비싼데? 한 근에 오만 원? 어우, 너무 비싼데.
그러면은 정말 대박 터지는 거.
예, 예, 예.
진짜로 한강씨한테 이거 받아가지고
예, 예.
삼백 그램, 삼백 그램인데
삼백 그램. 감사합니다. 노래 어디서 하냐고요? 노래 여기서도 할 수 있어. 여기서 하면 좀 깎아줘요? <laughs> 노래 하나 할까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아이고 미친다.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됐어.
정강자, 야 봐라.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친구랑 치라고. 한강씨인데, 어?
아우.
한강씨인데 우리 집에 노래하고 그것도 노래 같이 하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집도 한번 찍어줘야지.
홍보해.
홍보 좀 해줘.
<laughs> 뭐, 뭐, 뭐 팔아요?
장사 안 돼서 못 살겠다.
뭐 팔아요?
젓갈하고 건어물하고 이거 사만 삼천 원 하고 만원 오만 삼천 원.
건어물이랑 젓갈이랑 사만 삼천 원, 오만 삼천 원. 알겠어요.
저거 줄까? 돈 줘, 줘, 만 원에 줄까 이거? 아, 잘 나가.
아니라, 아니라, 아니라. 이거, 이거, 이거 카드가.
아니 저 가면 이만 원 사면 오, 이만 원 주잖아.
네. 아, 그 쿠폰, 쿠폰.
이거 어, 오늘 상품권.
아, 괜찮아요.
그거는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이래가지고 이제 나오면 안 우야라고.
<laughs> 잘 나오고 예쁘게 잘 나오셔요.
나오면 안 된다.
우리 실제 이제 더 잘 될 겁니다. 예, 번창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그 땅콩 사.
땅콩.
아우, 사랑합니다.
땅콩. 아유, 안녕하세요.
한강시예요.
영수증 꺼내줬나?
아, 영수증 끊어줬어요. 영수증 끊어줬어요.
그 이만 원이 거의 누가 이런데 십만 원 사면 이만 원이야.
<laughs> 아, 진짜.
뭐
아니, 오늘, 오늘 제가 국거리 미역국 끓일 거라 가지고.
미역 우리 미역 있다.
미역 있어요? 아, 그럼 미역 주세요.
그럼요.
미역. 미역, 미역 있어요. 미역 좀 있어요.
아니면 엄마 떡 좋아하니까 떡을 조금 사.
떡. 떡집이 있나?
근데 시장이 엄청 넓다. 예, 예. 잠깐만요. 자연스럽게 그냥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할게요. 자, 안녕하세요. 예, 떡 사러 왔는데, 예, 그, 어머니 통증 이거 뭐가 어떤 걸로 사요? 그러면 종류별로, 예, 종류별로 이렇게 하나씩 주세요.
인절미.
예, 인절미 하나. 어, 요거, 요거, 요거 엄마 좋아하고. 예.
이거 사면 되겠다.
예, 예. 송편, 송편도 좋아하고. 예, 예. 예, 예. 송편, 송편 하나. 요거.
그럼 되겠습니까?
예, 예. 그러면 될 것 같아요.
괜찮대요.
아, 요것도, 아, 요것도 쑥, 쑥이죠, 이거는.
여러, 여러분 되겠죠?
쑥떡.
네. 계산해 주세요.
이렇게.
요건 육천 원, 요건 오천 원, 요건 삼천 원, 요건 구천 원.
네. 네. 어, 두 개 육천 원.
예, 예.
오케이, 이렇게. 맞아요.
예.
엄마가 떡을 좋아하셔가지고. <laughs> 고기 할 거 샀고, 불고기 할 거 샀고, 이제 대충 샀으니까, 어, 이제 요리를 하고 지금 한번 출발하시죠. 반쯤 자르면 되겠죠? 진짜 뭐가 없네요, 진짜. 진짜 뭐가 없어. 아니.
이걸 어떻게 왜 벌써 이미 썰어가지고 안 될 것 같은데? 그죠? 그냥 어. 낙지 볶음.
낙지볶음.
음.
음.
어. 이게 이런 이거 엄마 아빠 생각해가지고 칼슘 이런 거 좀 많은 거 좀 준비했어요.
오. 아, 루피야. 오, 장이 왔네.
짜잔!
장이 때문에 준비했는 거야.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아빠, 아빠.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 어서 오세요.
와, 와, 대단하다.
<laughs> 제가 준비했습니다.
와.
아이고, 많이 했네.
오, 엄마보다 더 실력 좋네.
루, 루피도 오랜만에 봤죠?
응.
고마운
<laughs> 앉으세요, 앉으세요.
<laughs> 와, 대단하다.
아, 이게, 이게 맛있을지 모르겠다.
와, 정말 맛있게 보인다.
아유,
아니, 내가 오늘 장 봐가지고 미역, 미역 사가지고 내가 직접 그 했어요.
응. 와,
아이고,
미역국을 직접 끓였어요.
와. 그래, 이것도 하고, 어, 이것도 하고.
그, 어, 저, 저, 혼자, 저, 저, 혼자, 혼자 사니까 이제 음식 하는 거 다 배웠네,
어머. <laughs>
<laughs> 아니야, 내가 막 인터넷, 인터넷 찾아.
이제.
안 그래도 내가 무릎 관절이 좀 안 좋잖아요.
음,
근데 이걸 먹었더니 좀, 좀 좋아지고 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서울약자, 뭐, 뭐,
<laughs> 도움 받고 있어요?
아, 어, 돈 받고 있지.
그래서 내가 더 챙겨왔어.
그러게, 너무 고마워.
야.
안 그래도 어떻게 이거 엄마 마음을 알고 이렇게 가져왔지?
<laughs> 난, 난 엄마 드신지 몰랐어.
어, 그렇구나.
응.
이 좋다는 걸 너가 먼저 잘 안 해.
내가 그보다 이게 더, 더, 그보다 이게 더 좋다,
아, 이거보다 이게 나야?
아, 어머!
이게.
<laughs> 이거 엄마, 엄마랑 이거
와.
이게 그만
나눠야지, 나눠야지, 아빠.
아,
이거 있잖아.
<laughs>
아빠 호주머니 가도 엄마 거야.
아, 다 엄마 거야? 다 엄마 거야?
음, 그래.
예.
아이고, 나도 막 이렇게 건강도 챙기고, 어, 너무 좋다.
예. 아니, 난 처음에 이걸, 이걸, 이걸 안 넣으면은 너무 가벼울까봐 냉장고에 이거, 이 냉장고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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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게 있길래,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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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놨어? 어,
홍삼?
있길래, 어, 이거, 이거 냉장고에 엄마 원래 쓰, 쓰시던 거.
어, 홍삼. 아, 홍삼, 홍삼.
무게, 무게 좀 나가게 하려고.
그래, 안 그래도, 안 그래도 뭐, 뭐, 이거 좋은데, 멋진데, 보신탕, 이거 완전
<laughs> 아.
이거 그때 그림하고 안에 내용하고는 뭐 완전 다르네.
보약. 아니, 굉장히 나 무거울 줄 알았는데, 들어보니까, 어?
<laughs> 예.
이게 뭐야? 근데 이랬다니까.
아, 그랬어요?
어, 그러니까 더 중요한 것 같네.
돈이 그만큼 들는데 안 무거워?
그래, 돈이 가볍네요.
<laughs>
네, 엄마, 엄마 이제 이제 또 생신이시니까 내가 이렇게
음, 고맙다, 아들.
잘했습니다.
와, 아들 키운 보람이 있네. 아이고, 고마워.
고맙습니다.
아까 쌤, 아, 강쌤이 주셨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와, 이거 봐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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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찐이야, 찐.
도대체 이거 얼마 이거.
해보니까 어, 사랑의 보너스.
어, 여기 그 글자 하나씩
어,
내,
읽어줘봐요.
어, 건강, 건강, 건강하세요.
내 이번에 저 친구들 제주도 가가지고 한 친구들한테 자랑하면서 한 당 쏘야 되는데.
어, 한장, 한장 싸요. 이걸, 그걸로, 그걸로 아빠 싸요.
한 당 쏘야 되는데, 이거.
예, 한장 싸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인사 한번 나눠주시죠.
예, 트롯 일급수 가수 한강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자, 우리 어머니.
안녕하세요. 가수 한강의 엄마 이순옥입니다.
오.
음색이 되게 좋으세요.
영재들.
어머님이 가신 줄 아셨어요.
와. 어, 진짜 쟁반에 옥구슬 굴러간다는 소리가 바로 어머님 같은 목소리거든요.
아우, 목소리 너무 좋다.
어, 목소리 너무 좋으신데요, 진짜.
원래 어머니가 그 노래를 더 잘하셨어요.
어,
아, 그래요?
네.
어, 그런 얘기 나오면 저희는 처음에 들으는 약간 그런 분위기가.
어, 들어봐야 돼.
안 들어볼 수가 없죠. 이건 하겠다는 거잖아요. 어머니 한번 조금만 맛배기로 한번 들려주시죠.
예.
즐겨보시는 바랍니다.
네.
사랑은 언제나 마음속에 있는 것.
왜?
외로움은 모두 저 가운데 버려요. 사랑과 욕망도 모두 마셔버리고 내일을 위해서 젊음을 불태워요.
어머니! 아, 저 한 소절만 듣고 처음에 트로트인 줄 알았잖아요. 아, 이 노래 이렇게 한 게 이게요?
야, 와, 너무 멋있다.
깜짝 놀랐네. 아, 너무 잘하시네, 어머니.
목소리가 좋으세요.
어, 진짜 잘 맞네요.
요거 요거.
이거만 하는 것만. 지금 하는 척만 좀 해주세요.
손을 겨드랑이 안으로 다 넣어야 되는 거예요. 겨드랑이 안 넣어야 돼요. 아. 소리 내도 돼요?
네. 마른 기침할 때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요.
일어나라!
왜?
아. 형, 형수 어머니하고 네.
어머니 여기가 기침하는 척 조금 해주세요.
기침해보세요, 어머니.
어, 잘하시네.
어, 어머니.
어머님, 석순 어머님.
어, 조금 하는 척.
재채기.
어, 그렇게 하셔, 맞아요.
어.
그렇게 하셔야 돼요.
콜록콜록.
기침하셔야 돼요.
콜록콜록.
아프지 않게.
고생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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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짜잔!
오.
오, 어머니.
야.
이거 너무 좋다가 오십 대쯤 그래프가 가장 하얀 곡선을 그려요.
어, 이거 어떻게 된 일이에요?
네, 그때 제일 힘들은 시기였어요.
오십 대요. 네.
네.
무슨 일이 있었나요?
아들이 직장을 잘 다니는 아들이 어느 순간에 집에 와서 가수가 되겠다는 거예요.
네. 어. 아. 어, 갑자기요?
네.
네.
직장을 잘 다니다가 어느 순간에 집에 와서 가수가 되겠다고 하길래 어, 전혀 없었어요.
어, 어. 어, 그전에는 뭐 그런 뉘앙스도 안 비쳤는데, 예. 느낌 없었어요.
어릴 때는 좀 가수, 뭐, 연예인 덩치가 나름 했었는데, 어, 그리고 또 저랑 아빠는, 남편은, 어, 연예인이 된다니까, 어, 기분이 좋은 거예요.
네. 음. 네. 그렇지. 어, 아, 갑자기요?
<laughs>
아니, 걱정은 안 되고 기분이 좋아요?
그러니까 그건 나중 일이고.
어. <laughs> 왜요?
<laughs> 기분이 좋아갖고, 어.
어디서 산 거예요? 길에서?
아니, 길에서 <laughs> 자진 않았고요.
네.
예, 혼자 뭐 찜질방에서 이제 지낼 때도 있었고, 예, 그때가 좀 저도 힘들었어요.
와. 아니, 어쩌다 사기를 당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가수를 이제 준비한다고 해서 이제 뭐 곡도 받고 앨범까지 다 이제 정말 준비를 마쳤는데 데뷔를 안 시켜주시는 거예요.
회사에서?
네. 그리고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고 계속 그냥 시간만 너무 아직 준비가 안 됐다. 계속 시간을 끌다가 결국에는 그분과는 이제 헤어지게 됐어요. 그 엔터테인먼트 대표님과 헤어지면서 그 투자를 했던 금액까지도 이제 다 금전적인 이제 피해로 다 보고, 네, 저도 그냥 제대로 나와버리고.
어, 어. 아, 보상을 받은 게 아니라 그냥 피해 본 상태로.
네, 네,
아, 본인이 제작한 거잖아, 다. 본인이 돈 내서.
그렇죠. 네,
그럼 그 앨범을 다 들고 나와야 되는데.
네. 그거 그래서 그 그거를 어떻게 하진 못하고 지금 지금의 대표님을 만나서 그 앨범을 다시 이제 가지고 왔어요.
어. 그렇죠. 맞아, 맞아.
네, 그렇게 이제 데뷔를 한.
와.
아,
아, 근데 그 사기당했다는 걸 알았을 때, 사실 아버님이 도와주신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버님을 찾아가지 못하고 그냥 서로 끙끙 앓은 거예요.
맞아요. 네, 혼자 이제 명, 갈 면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명절이 돼도 그냥 어, 일 때문에 바빠서 못 내려갈 것
아,
아,
같다. 이제 전화 드리고 저 혼자 그냥 뭐 아르바이트 하고 막노동 좀 하고 택배 일하고 하면서
음, 어,
아,
그렇게 좀 돈을 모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아, 아프다, 진짜.
진짜 그 부모님께 죄송해서 연락도 제대로 못 드리고 했던 마음이 어땠을까 싶은데.
네, 그렇죠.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고생하셨습니다.